갯마을에서 아침밥을 먹고 좀 더 출발해야죠. 응? 이거? 첫날은 오늘이 이제 3일째인데 첫날은 양양 남해 1, 2에서 1박을 하고 거기는 차박을 못하게끔 동네 주민들이 좋아하지 않아서 옮겼어요. 남해 3리까지 왔는데 1위는 지나간 것 같고 3리에서 거기도 할 수는 있는데 내가 원하는 차박지는 아니에요. 응? 내가 원하는 데는 이렇게 view 좀 보라고, view. 응? 끝내주잖아. 응? 이런 view가 있어. <laughs> 뒤에 둘이 아까 좀 하나도 안 먹네. 아, 여긴 <clears throat> 영화 촬영 장소인가 봐. 어제도 하루 종일 찍더니 오늘 또 왔네. 날씨가 흐린데.
아, 영화 촬영하러 계속 오네. 그냥 찍는 거 나도 좀 찍어주지. <laughs> 응? 차박이나 이런 거도 하면서. <laughs> 싸우고 지랄들이야. 어르신 식사하는데 싸우고 지랄들이야, 이 새끼들이. <clears throat> 아니, 카메라 성능이 좋아갖고, 나중에 찍은 다음에 보면은, 아, 요만한 잡소리까지 다 들리더라고. 어우, 성능이 너무 좋아. 이것도 보여줄까? 이게 백합 미역국인데, 계란을 풀었어. 끝내주네. 응? 또 한 군데 괜찮은 차박, 노지 차박지를 찾았네요. 저 옆으로는 카라반이 쫙 알밖에 났어요. 3일째 됐는데 얼음이 안 녹았어. 요 안에도 좀 5개 있고. 물론 한여름엔 녹겠지.
<coughs> 팔 걸 뻔. 스태프들하고 뭐가 안 맞나? 근데 해안가 쪽으로 이렇게 쭉 다니다 보니까 이제 아직도 남해 쪽에 뭐 다닐 데가 많이 있지만 거기 시간 더 잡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디가 차박하기가 좋고 view는 좋은데 지나가야 되는 곳인지, 응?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다음에는 식구들하고 이제 만약에 해안가에 놀러 간다 그러면 난 내가 선정한 차박지가 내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러면 딱 골라서 가는 거야. 응? 그래서 차박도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야, 내가. 응? 찾아다녀야 되고 선정해야 되고 물색해야 되고 말이 2시간 3시간 반이지 그렇게 쉬지 않고 운전한다고 생각해봐. 그게 얼마나 피곤한 건데. 아, 이렇게 먹고 올라가야지. 아쉽지만 올라가야지 뭐.
아침을 뒤로 하고 다음에 또 오는 걸 기약하고 올라가야겠지. 그래야겠지. 뭐 이 돈이 뭐 땅에서 뭐 솟아나냐? 가서 또 머슴처럼 <clears throat> 쇠가 빠지게 또 일을 해야 여행비가 나오지. <laughs> 안 그렇습니까? <laughs> 아휴, 이래서 또 추억 하나 만들었네, 참. 여기는 <clears throat> 꼬리 텐트만 내가 쳤는데 트렁크 텐트도 쳐도 돼요. 딱 노지라 텐트 두 개 다 쳐도 돼요. 나는 혼자 있을 때는 굳이 밖에서 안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해 먹어도 되니까 굳이 트렁크 텐트만, 예, 저 꼬리 텐트만 쳐도 충분하더라고, 나는. 좀 더 올라갈 거라 걷어버렸어요. 치는데 한 5분 좀 넘을 거예요, 5분. 치는데 좀 더 걸리고, 걷는 거는 한 2, 3분이면 걷어요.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다녀야지 힐링이 되는 거지, 뭐. 아, 미역국 계란이니까 맛있네. 아. 쏘아야겠다. <laughs> 아유, 오늘도 개꿀맛이네. <laughs> 맛을 알게 나왔어. 좋아.